안녕하세요, 핑키입니다.
안녕하세요, 핑키입니다.
오늘요 저희가 다이소 후기랑요, 여태까지 다이소 산 용품이랑 그 다음에 베이비돌 방 소개를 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사, 베이비돌 사진 찍은 것까지 해드릴 거예요.
다 네. 그리고 예, 지금 산 거는 이렇게 이렇게 방향제예요. 스니커즈 방향제. 보라 색깔이랑 초록 색깔 이렇게 짝이 있어서요.
네.
근데 거기에 노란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노란 색깔 안 샀습니다.
네, 핑크 색깔 여기 있어요.
네, 핑크 색깔 보여드릴게요. 없나?
네, 여기가 이게 이렇게 하, 이렇게 반짝 반짝 그리고 핑크 색깔.
없나? 네. 핑크 색깔 제가 하나 있었는데 두 개를 더 사서 세 개만 됐어요. 세 개.
저는 노란색까지 해서 이게 저는 크록스까지 있어서 총 다섯 개예요.
세 개.
벨도 있어요.
전 오로라 거랑 오로라 없는데 누가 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로라 신발까지 합쳐서 네 개 <laughs> 이고요. 지금 베이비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
네. 네, 지금 이렇게 아주 꿀잠을 자고 있어요.
네, 여기 삼 층 침대를 지었거든요.
네. 네, 은비.
음, 네.
그리고 얘는 은솔이.
네, 포카혼타스고요.
은솔이.
얘는 인어 에리얼.
네.
에리얼인데 <laughs> 은별이 좀 무섭게 생겼죠?
은별이. 귀도 뚫었고요.
네, 얘도 귀 뚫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소파예요.
네, 거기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여기. 네.
라푼젤 촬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여기는 소파고, 그리고 여기는 옷장들이에요.
네, 여기서요.
옷장들.
이, 이, 요거
네.
보이시나요? 네, 요거 촬영을 했습니다.
이거.
여기서 앉아서요. 이거 벨도 촬영을 했고요. 이거, 이거,
응?
어머, 얘도 촬영을 했고요. 얘도 촬영을 했어요. 얘도 촬영하고 이렇게 <laughs> 많이 촬영을 했어요.
네. 여기, 여기도 옷장이고, 여기도 옷장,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어요.
네, 많아요.
여기는 원래 여기가 침대고 여기가 서랍장인데, 여기 이렇게 서랍장인데 여기 딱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옷장이랑 용품들이 있고요.
네.
핀이랑 그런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컴퓨터 하는, 컴퓨터 하는 공간이에요.
네. 여기 의자고요. 여기 컴퓨터랑 마우스거든요. 이건 여기선 이걸 촬영했습니다. 이 베이비돌 라푼젤을 이렇게 촬영을 하였고요. 이쁘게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인 <laughs> 대망의 어리러핀 <laughs> 서랍.
아, 네.
아하하하하. 되게 많죠.
네.
여기 베이비돌 가방이랑 귀걸이랑 빗들이 있고요. 옷들이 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고 여기 이거 아시죠? 모두들 다이소에서 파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
가는 거
네, 그리고 여기는 옷장 이렇게
옷장이고요. 다 이렇게 삼 단 다이소 구매했습니다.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제 더 이제 미들
이제까지 베이비돌, 베이비돌, 그, 다, 그냥 다이소 후기랑요. 베이비돌 방소개랑 베이비돌 용품 소개했습니다.
구독해주세요.